적송들이 다 이렇게 소나무.
네, 전체적으로 다 있어요.
그리고 밤에 별이 꽉 차요.
8천만 원대 가능하다고 합천이.
네, 예, 맞습니다.
진짜요? 또 사기치는 거 아닌가? 약간 속는 거.
아니요, 아니요.
조회수는 많이 채 안 되는데, 야, 그래서 야, 이거 많이 관심 없나 보다 했는데 다 분양됐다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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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주부터 다 올라갑니다.
아, 거짓말 하지 말고 진짜요.
진짜로요.
가야지. 자, 안녕하세요. 가볼까입니다. 지금 크라잉넛의 밤이 깊었네 노래를 들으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합천 하면 해인사가 유명하죠. 여기가 합천입니다. 참 우리 참 구독자님들, 우리 시청자님들, 휴가는 지금 어떻게 잘 갔다 오셨는지. 지금 휴가 시즌입니다. 이제 장마도 끝나고, 뭐 일단 폭염, 일단 덥습니다만 오늘 경남 합천에 이 소형주택이 땅과 함께 8천만 원에 가능하다고 하는데 뭐 맨날 쏘는 기분인데요. 일단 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오랜만에 힐링하는 느낌. 안녕하세요. 어이구, 더우시죠? 아, 땀이 그냥 절절. 열심히 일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은데요.
네.
여기가 지금 아인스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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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죠? 근데 아무도 안 계시네. 일하시는 분만 계시고.
네네네. 사무실에 사장하고 있습니다.
아, 사무실 저 밑에예요?
예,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예. 계약이 와, 다 분양됐네?
신발 신으시면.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복감독님.
아, 아니. <laughs> 안녕하세요. 예.
이 먼 곳에서 뵙게 되네.
아니, 왜 여기 와 있어요?
저희 여기 경북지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아, 예, 반갑습니다.
경북 대표입니다. 예.
예?
예, 성함이?
최정학입니다. 정학. 예.
경북지원제 이사님.
최정학.
예, 안녕하십니까.
아,
예.
박성빈입니다.
집은 볼 수 있는 건 아니고.
네, 지금 저희가 샘플하우스 짓는 도중에 전부 다 분양이 됐어요.
아, <laughs> 잠깐만. 짓는 도중에 몇 프로요?
네, 한 40% 정도 됐습니다.
40%요?
네네.
일단 그럼 나가서 잠깐 이사님, 지사장님 같이 나가서 구경 좀.
네. 알겠습니다.
이 view도 시원하고요.
네.
그리고 이 자연바람 있잖아요.
네.
지금 한여름 맞나 싶을 정도로.
아, 여기가 해발이 한 420고지라고.
그래서 시원한 건가요?
예, 여기가 정확히 420고지입니다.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러니까 바람이, 그죠? 서울서 오셨을 때 딱 다르잖아요.
그렇죠.
예.
시원해요. 습도도 없고.
예, 예.
그래서 산속이다 보니까 시원하고 좋네. 꼭 대관령 와 있는 느낌?
대관령.
예.
그러니까요. 일단 여기가 그러면 지사님 총 지금 분양이 다 된 건 아니고요.
네네.
나 지금 다 된 것처럼 좀 보이는데
저희가 이제 한 3주 정도 됐는데 한 40% 정도 분양됐어요. 이제 모델하우스 이제 짓기 시작하면서 걸린 시간이 한 3주 정도 됐는데, 예, 3주부터, 예.
<laughs> 진짜 거짓말 아니고요.
그래갖고 모델하우스도 지금 아직 덜 지었어요. 예.
모델하우스를 짓는 와중에 갑자기 분양이,
네. 왜냐하면 전국 아인스홈은 건물 자체가 다 동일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믿고 구매하시더라고요.
아, 그건 맞아요. 전체가 그러면 이쪽과 이쪽도 혹시,
다 하면은 한 저기 60세대 정도 들어갈 거예요.
아, 여기가 다 60세대예요?
네네.
지금 여기가 1차잖아요?
네네.
그럼 몇 필지나 지금 아직 남아있는 건지, 몇 세대나?
한 10세대 정도. 제일 작은 데가 한 50평부터 가장 큰 데는 한 90평 정도.
90평, 50평에서부터 90평.
네네. 네네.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8천만 원대 가능하다고 합천이.
네. 예, 맞습니다.
진짜요? 아니, 근데 내가 솔직히요, 죄송하지만, 야씨, 뭐 또 사기치는 거 아닌가, 약간 속는 거 기분으로 왔다.
예. 아니요, 아니요. 지금 여기 한 자리가 남아있어요.
요거요?
예, 8천만 원대는.
아, 여기가 몇, 50평이에요, 그러면은?
예. 예, 예.
그럼 어디부터 어디까지입니까?
지금,
대충 해요.
여기 보강토가 있는,
네네. 여기서부터 한 반틈 정도만.
아, 이렇게고, 아, 저 안에 깊게 들어가네요.
네네네.
이게 50평.
네.
여기다가 저희가 이제 세컨하우스를 놓게 되면은 바닥 면적이
네네.
10평,
10평, 복층 구조로 됐으니까는,
10평, 예. 예.
16평.
예, 위에 이렇게 썬룸까지 했을 때 바닥이 10평이 되는 거고.
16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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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키친가든.
아,
키친 가든이 4평.
썬룸이 아니고, 썬룸은 저기 농막하는 분들이 썬룸이고, 아인스홈은 키친가든입니다.
<laughs> 아무튼, 예, 예. 그러면 나머지는 여기서 조그맣게 뭐 텃밭을 한 2평 정도 해도 되고, 그죠?
예, 다 가능하십니다.
주차까지도.
네.
아니면 주차는 보통,
주차는 뭐 크게 신경 쓰실 필요가 없는 게 도로가 워낙 넓다 보니까 차 두 대를 대도 진입이 가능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오늘 때 여기는 길이 되게 편하더라고요.
예, 왕복 다 2차선으로 해서 진입로까지 다 2차선으로 다 들어올 수 있고.
여기는 특징이요. 이미 도로 준공이 다 나고 지금 현재 짓는 세대들은 다 통합정화조입니다.
아, 정화조를 따로 계획할 필요 없이.
예, 그래서 저 맨 아래쪽에 거기에 이제 침사지하고 정화시설까지가 다 돼 있어요.
그러면은 아까 우리가 이제 본 게 이게 50평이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이건 얼마에, 8천 얼마에 되는 거죠?
네네. 8,400에서 자리 조금 붙습니다.
뭐가 붙어요? <laughs> 뒷자리가, 아, 일단 8,400만 원.
뒷자리가 조금 붙습니다. 예. 네.
전국 현장, 아인스홈 현장 중에서 8천만 원대는 한 필지 남았고 나머지는 이제 9천만 원대가 되는 거죠. 주변 지역 전원주택 부지 시세가 이 지역도 싸지는 않아요. 지금 현재 한 120, 뭐 좋은 자리들 같은 경우는 한 150 정도까지들이 있는데, 예, 예, 근데 여기는 토지 가격을 60만 원 미만으로 다 잡았어요.
평당이요? 여기 합천인 군인데요.
기반 시설이 다 돼 있는데, 예,
땅값만 평당 60 밑으로.
네네.
예.
근데 원래 이 인근에 보면은 다 100 정도 이렇게.
100에서 120 정도가 평균 시세라고 보시면 돼요, 대지에. 근데
<laughs> 참네, 미쳤네.
아인스홈으로 저렴하게 저희는 이제 서민분들한테 공급하려고 최저가를 만들어 본 거죠.
아.
예.
1억 밑으로 다 만들어 보려고 노력했습니다.
예.
아, 건축물까지 해서 땅 해서 다 1억
네네. 예. 들어오실 때 뭐 등치득세만 낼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준비해 놨습니다.
그리고 기반 시설이 일반 전원주택지들은 땅을 평지로 정리만 해 놓은 상태거든요.
응.
지금 여기처럼 정화시설이라든지 상하수도 시설, 전기통신 시설이 안 들어간 가격이 100에서 120만 원대를 하고 있는데, 저희는 기반 시설까지를 다 공급을 한 상태에서 지금 60만 원 미만으로 거의 그냥 원가 수준에서 단지 형성을 해보려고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어. 음.
그리고 밤에 별이 꽉 차요.
음.
진짜 별에다가 날 새는
아, 별내다가. <laughs>
하늘도 한번 찍어주세요.
부지입니다.
<laughs>
아, 이제 오늘 오면서, 야, 오늘 진짜 운이 좋다고 해야 되나요?
예.
계속 빗속에 살다가,
쾌청한 날씨를. 그 단지 이름도 아인스홈 별헤는 언덕이에요.
아, 여기가요?
네.
예.
별 해는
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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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야, 알겠습니다. 아니, 이렇게 공사하고 있는 모습들 보니까 그냥 기분이 좋아요.
네. 지금 뭐 전반적으로 부동산 경기, 건설 경기가 침체잖아요.
예.
근데 이제 그래도 아인스홈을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전국 현장에서 저희는 망치 소리가 계속 나고 있어요.
지금 이 말씀 하시려고 지금 <laughs> 서울서 내려오셨나 보네. 지금 자꾸 저 따라다니면서 나 지사장님이랑 얘기 좀 하고 구경 좀 해야 되는데.
네네. 아, 저 빠질게요.
아, 그만 좀 하시죠, 진짜.
저희 그 뭐 현장 네네.
아, 예.
뭐 가격은 가격인데 중요한 게 이제 전망도 또 중요하겠죠. 네.
와. 잠깐만요. 그걸 보기 전에, 아니, 이쪽에 있고 얘가 뭐 있고 이건 뭐 어쩌?
아, 요게 네. 아, 요게 모델하우스를 이제 질라고 했는 건데 짓고 있는 도중에 이제 이만큼 분양이 됐고요.
아,
그러면 자, 여기에서 이 집에 가릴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죠.
그쵸. 이 뒷집 어떻게 하라고요?
그럼
얘를 또 단을 높여가지고 높게 하던가.
아니요, 여기서 봐도 다 나와요.
예.
한번 그냥 창에서 그냥 바로 찍어봐요.
여기가 아, 나오는구나.
네. 네.
그래서 각도가 좀 다른 건가요? 아,
아니요. 여기 기둥으로 봤을 때 다 들어오고 이쪽으로는 빵 다 터집니다.
근데 이쪽에 또 들어서게 되면,
아니, 여기는 안 들어서요, 집이.
아, 그래요?
네네. 지금은 이런데 여기서 이제 전부 다 정원을 꾸미시고 하면 전체적으로 앞집에 있어도 정원이고 옆집도 정원이 되는 거. 예.
지금 얘네들 뭐죠? 만약에 여기서 폴딩 도어로 하겠다 하면,
네. 요거는 옵션 사항이기 때문에 뭐 일단 기본으로는 이렇게 다 들어간다는 걸 아셔야 되니까.
그러게요. 이거 실내도 봤으면 좋겠는데, 그럼 이 근처 온 김에 있다고 밀양, 제일 가까운 데 밀양이잖아요.
예. 뭐 네, 거기 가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예, 저도 예전에 보긴 했는데 다시 한번 보고 서울 올라가도록 하던가.
네. 네네. 여기도 산림 전망, 여기 마당에서 보신다고.
여기 얘는 그럼 이 앞에는, 아, 이거 다 분양된 거구나. 그럼 몇 평, 이게 몇 평으로 얼마로 된 거예요?
네네, 다 나가. 요게 9,700인가 800에 분양이 됩니다.
아, 요 건축, 예비 건축주분은 그러면 한, 60, 70평 뭐 이렇게 되는 건가요?
네. 이게 60, 70평 정도 될 거예요.
이 앞에가,
네, 여기 보시면 view가 빵 터지는 게. 저기 보이는 게 골프장입니다.
어디요?
저기 보이죠? 산 사이에 보이는 게.
저기요.
네네네. 아델 스코트라고. 예, 예, 공 치시고.
골프장 가까이 있으니까 또, 아, 그것 때문에도 여기 계약하신 분이 있어.
네네, 있어요.
저것도 하나, 가까이 있다는 것만 해도,
예, 그리고 여기 이제 매화산이 그래도 조금 유명한 산인데, 예, 그래갖고 이제 여기 이제 등산하신다고 하시는 분도, 예, 네, 다 있어요.
매화산이요? 제가 꼭 물어보는 게 있어요. 이 근처에 등산 코스라든가, 뭐 저수지라든가, 낚시를 또 민물 낚시 좋아하는 분들.
네. 요 뒤로 가면 저수지가 크게 있어요.
진짜요?
네. 그리고 여기가 소나무 군락지라 갖고 전부 이렇게 보면 뺑 돌아 보시면 다 소나무.
접송들이 다 이렇게 소나무.
네, 그렇게 전체적으로 다 있어요.
그 피톤치드는 뭐 걱정 안 해도.
예, 그리고 조금 위에 단지에서 한 150m, 100m만 올라가시면 거기서부터 이제 소리길 비슷하게 이제 청량사로 가시는 길 양쪽으로 전부 다 소나무가 서 있을 거예요. 그런, 예, 청량사 가시는 길.
청량사요? 해인사가 아니고요?
거기서 이제 조금 더 올라가시면 이제 해인사까지 연결되고.
해인사가 있는 거고. 야, 이거는 view, 그죠?
view 좋죠.
view 좋은데 그냥 이렇게 멍 때리고 보면은, 아, 그 스트레스 이런 거 있잖아요.
아무 생각 없이, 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보기엔 정말 좋아요.
아무 생각.
네, 그리고 비가 오면은 또 운무도 정말 이쁘게 끼고.
아, 비 오면은,
그리고 저희는 이게 이제 남부지방이지만은 저희는 규격 자체가 이제 중부지방으로 해서 200T가 들어가요. 원래는 150T만 들어가도 되는데 아인스홈 회장님께서 전국 동일한 집을 짓기 위해서, 그럼 남부에서는 조금 더 효율적이겠죠.
그렇죠. 그죠. 이 남부 이쪽은 굳이 이렇게 두껍게 안 하고 안 맞춰도 여기에 맞게끔 해도 되는데, 중부지역 단체 기준으로
네. 예. 네. 회장님은 절대적으로 아인스홈은 집은 다 똑같아야 된다.
다 똑같이 하자.
네. 그래서 저희도 200T를 쓰고 있습니다.
새로 이제 계획을 하시는 분들은 어디 어디를 하면 될까?
네. 오, 지금 좋은 자리 같은 경우에는 한 두 필지 정도 남았고요.
예, 예.
앞쪽에는. 그리고 뭐 요 필지도 괜찮고, 그 위에 필지도 괜찮고.
아, 아하, 요 위에요.
네네. 이것도 뭐 한 다음 주 되면 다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 나가면 어떡하려고?
뭐 남아 있는 거죠. <laughs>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인허가비가 500만, 600만 들어가니까 그런 거 다 따지시면 8천만 원짜리는 거의 땅이 공짜로 보시면 돼요.
아, 그러니까 개인이 하면은 인허가비도 또 내야 되고,
예, 네, 맞습니다. 그리고 뭐 전용비라든지 뭐 기타 등등 뭐 각종 세금이 많이 들어갑니다. 네, 그건 저희가 다 부담하고 저희가 이제 준공까지 해서 8,400만 원대부터 시작합니다.
여기가 지금 1차요.
네, 1차.
나중에 여기 1차가 지금 한 60%, 50% 이렇게 남았는데, 이게 다 되면 또 2차도 하면 되는 거고.
네. 2차 가고. 네, 저희가 건물 짓고 부대 토목까지 해서 인도해 드리는 데까지가 그 가격이라 보시면 됩니다.
폴딩도 하면 이제 300만 원 돈 개인, 예.
네. 안 해도 기본 유리는 다 장착이 되니까.
안 해도 되는 거고. 그러니까 혹시나 이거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정보 차원에서 알려줘야 될 것 같아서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잘 봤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예, 감사합니다.
예. 잠깐만, 자, 여기가 제가 예전에 왔던 밀양이잖아요.
네.
잠깐만. 야, 아니, 대표님, 제가 여기 온 지 한 두 달? 한 두 달 됐나요?
분양 다 끝나가지고요.
진짜요?
지금 이제 건축 다음 주부터 다 올라갑니다.
어. 아, 거짓말 하지 말고, 진짜요.
진짜로요. 골조도 다 공장에서 짜놨어요, 벌써.
그러니까 이거를 보고 내가 지금 안 믿을 수가 지금.
<laughs> 저 밑에도 입주 다 끝났고요.
그리고 이 뒤쪽에는요, 작은 개울이 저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흘러가고 있어요.
그죠?
전용 면적이 40평 초반부터 여기는 이제 땅 모양이 그래서 첫째 필지하고 끝 필지는 80평, 90평대도 있습니다.
아하. 그럼 나머지 8필지만 남아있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저희가 원래 분양을 오픈하면 한 2, 3주 안에 이 완판이 됩니다.
어. 이런 시골인데도요? <laughs> 밀양. 아, 저 너무 무시하는 게 아니고, 아니, 저희가 앞전에 여기 소개했던데 했던 게 조회수는 많이 채 안 되는데, 야, 그래서, 야, 이거 많이 관심이 없나 보다 했는데, 다 분양됐다니까.
네. 네. 네.
일단 제가 한번 좀 보고, 예.
네. 실내 한번 가보시죠.
이 정도면 저한테는 딱 좋겠네요. 항상, 여기는 타일은 얘들은 똑같이, 이 집 통 약간, 예, 그런,
네. 네, 여기 이제 아인스홈의 랜드마크 키친 가든입니다.
예, 그쵸. 키친 가든데, 썬룸 했다가 아주 혼났잖아요?
네. 네.
이게 열었을 때 확실히, 개방감.
그죠. 개방감이 확실히 좋죠.
이게 이럴 때 또 폴딩 도어의 이 제대로 그 가치를,
그리고 정원도 마찬가지로 각 집마다 다 자기 취향에 따라서 만들어지니까 정원 보는 재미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아, 야, <laughs> 저분 모델 저분 저기.
아우, 좋죠. 정말
<laughs> 여기가 이제 4평이고 이 안에가 6평이고, 그죠?
들어오시면은
좀 이따 위에 볼 거지만 위에는 또 이제 6평이 돼서 총 16평으로.
네, 6평이 16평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저희가 내추럴 오피스잖아요. 일도 하고 휴식도 취하고, 그러니까 내 공간이 있으면 좋잖아요.
그때 여기 지사장님은 도망갈 곳 있어서 좋다고.
사무실 겸 세컨하우스. 저는 이 사업자가 또 여기에 또 돼 있습니다.
이거야, 이거. 야. 그래요.
주변의 어떤 시선 구애받지 않고 와서 숨을 수 있다는 거.
짱 박힐 때 딱이다.
불 다 꺼지지 않습니까?
네.
그럼 저도 불 다 끄고 그냥 이 저기 백열등 몇 개 켜놓고 저기 앉아가지고 치맥, 예, 치맥 다 한잔하면서 이렇게 그 뉴스 볼 때,
네. 혼자서 나만의 공간.
너무 편하죠.
자주 싸우시나 보네요. <laughs>
<laughs>
이제 주방, 세탁기, 인덕션, 여기 뭐 수납 충분히 라면, 뭐 비상식량.
여기 이제 드럼 세탁기, 주방 있고. 우리 애는 이제 철제로 돼서 올라가면 다 외웠어 이제. <laughs> 올라가면은 서 있을 수가 있는 거.
여기쯤에서 이제 네, 이 집의 특징은
다 서서 도로 탈 수 있다는 게. 이 계속 보고도 이거 합법적인 거 <laughs> 맞나 싶은.
건축법에 다 맞게 지어진 겁니다.
그쵸? 자, 여기 바닥은 뭐 장판으로 됐는데 또 나는 저 뭐 더 마루가 좋다든가 데코텔이 가능하다 하면은 말만 하시면은 예, 금액과 함께 말만 하시면 다 된다는 거고, 창은 이렇게 있어가지고 위에 다락이 답답하지가 않고, 예, 여기도 1층에도 있었는데 이거는 옵션인가요?
물론 침대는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리고 에어컨이 있고요. 네, 네네,
아, 이게 5,800.
네,
다른 데는 이 돈에 하지를 못한다.
네.
그때 이게 1억이 채 안 됐었죠?
9천만 원대 분양한 겁니다.
9천만 원대고, 뭐 다음에는 그러면 합천에 올라오면은, 예, 그러니까 여기랑 또 모습이 다르잖아요.
그죠? 입주된 모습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요.
알겠습니다. 그때는 다시 또 합천서 뵙는 걸로.
네.
예.
네, 가볼까? 좋아요?
구독, 알람까지.
<laughs> 알람. 아, 알람까지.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